하나님께서 이절의 말씀을 보면 처음 난 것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처음 태생을 구별하여 드리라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처음 난 태생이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집트의 장자의 재앙으로 말미암아 마땅히 죽어야 했던 처음 태생들, 그러나 이 모든 처음 태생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고 생명이 살려졌기에 하나님의 소유로서 마땅히 드려져야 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이집트에서 종노릇 할 때 애굽 사람들의 소유였습니다. 그러나 애굽의 처음 난 것들이 다 죽은 가운데서 구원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고 하나님의 소유로 생명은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역시 오늘 값으로 산 자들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6장 19절 하반절과 20절에서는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얻어진 구원은 공짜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핏값으로 사신 것이란 겁니다. 예수님을 대가로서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 역시 하나님의 소유요, 하나님을 최고로 여기며 우리의 삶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은 주님이 거하시는 성전이기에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거룩한 산 제사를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애굽 곧 종되었던 집에서 나온 그날을 기념하라라고 하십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구원된 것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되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권능으로 인도하여 나온 날을 기념하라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기념한다라는 것은 기억하다, 암송한다는 뜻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역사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종되었던 집에서 구원하여 내셨기에 비참하였던 그 노예의 생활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기 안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고난을 기억하고 고난을 잊지 않는 것, 그 고난의 뜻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일 수도 있고 나의 죄의 결과일 수도 있으며 사탄의 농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고난을 기억하고 뜻한다는 것, 나를 구원해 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신앙인으로서 믿는 사람으로서 깨어 있다라는 것이요, 다시는 똑같은 일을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니 절망하지 아니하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겠다라는 것을 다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보기 위하여 노력해야 됩니다. 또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정체성을 잃지 않는 가운데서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교병을 대신하여서 무교병을 먹는 무교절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무교병 발효가 되지 않은 것입니다. 당연히 맛이 없고 딱딱합니다. 그러나 이 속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누룩이라는 것은 성경 속 비유 속에 보면 옛사람 또한 죄로 얼룩진 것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30년 동안 종살이하며 살아왔고 애굽에서 적당히 살아왔습니다. 이집트의 왕 바로의 눈에 들어가야 살았기 때문에 바로에게 아부하고 살아갑니다. 소위 손을 잘 비벼야 살 수 있었고 눈밖에 나는 신앙활동은 적당히 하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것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원칙에 따라 맞추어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400년 동안 살아왔던 삶의 구조를 바꿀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물론 이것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바로의 백성, 옛사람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죄의 습관, 누룩을 가지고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질서와 삶의 원칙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종된 의식 가운데 살았던 구조, 적당히 살면 행복했다는 그 구조, 그것을 바꾸고 거룩한 삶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와 옛사람, 옛 생활을 버리고 새로운 삶으로 결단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무교절을 통하여 무교병을 먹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것을 결단할 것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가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그들이 원하는 가나안으로 인도하여 가시는데 가까운 블레셋 사람의 땅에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먼 길인 홍해의 광야길로 인도하십니다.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가까운 길은 블레셋 해안 도시를 통하여 가는 길입니다. 그러나 당시 블레셋은 철기 문화를 배경으로 강력한 세력을 형성하였던 나라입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하면 겁을 먹고 다시 이집트로 되돌아가고자 할 것입니다. 그렇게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광야로 인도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1장에 보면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올라가며 라암셋에서 가나안 땅까지 열 하루길이라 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방향을 돌려서 밑으로 내려오게 합니다. 그리고 일부러 바다를 건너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 그 길, 세상적으로 보면 형통하거나 빠른 것이 아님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며 금방 무엇이 이루어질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다 그렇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이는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준비해야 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의 삶은 7, 80을 살고 끝내버리는 삶이 아니라 영원한 저 천국을 바라보는 삶이고 존재이기에 때로는 연단이 필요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광야를 걸어갈 필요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걷는 한 걸음씩 인도하여 영생의 길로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길은 순종해야 되고 때로는 생명의 길이지만 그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때로는 아픔 또한 있다라는 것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모세는 출애굽을 하면서 요셉의 유고를 취합니다. 그 이후 요셉이 죽을 때 유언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자신이 죽을 때에 자신이 유고를 가나안 땅으로 되돌아가게 하라고 말합니다. 요셉의 초청에 의해서 대규모의 요셉의 가족들이, 야곱의 가족들이 고센 땅에서 거하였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분명히 기억합니다. 자신들이 되돌아가야 될 땅, 가나안 땅이 있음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땅을 자신에게, 자신들의 후손에게 주었음을, 그것을 알고 믿었기에 후손들에게 자신의 유고를 가나안 땅으로 가지고 갈 것을 유언합니다. 자기의 유고를 출애굽할 때까지 가져가라고 말한, 또한 그러한 유언을 내린 요셉의 신앙도 훌륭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에 따라서 순종한 모세의 신앙도 참으로 훌륭합니다. 유언한 지 430년이 흘렀습니다. 한두 세대가 아닙니다. 엄청난 세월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의 말씀을 모세가 기억하고 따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고 그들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친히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여 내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곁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함께 동행하십니다. 친히 앞으로 행하시며 길을 여십니다. 그래서 구름 기둥이 움직이며 이스라엘 백성은 움직이고 구름 기둥이 머무르며 그곳에 머무릅니다. 그때가 어느 때든지 간에 한 곳에 있으면 머물렀고 떠오르면 쉽게 또 이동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 지금 성령님을 통하여서 우리 역시 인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들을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같이 있게 하시겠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때로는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를 잘 받지 못합니다. 열심을 내는 것, 섬기는 것, 또한 봉사하는 것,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인도를 받지 못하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고도 때로는 실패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곁에 아니 계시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의 인도를 받지 않도록 내가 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믿음에서 분명 열심을 갖는다는 거 중요한 것입니다. 많이 섬기고 많이 봉사하고 때로는 어떠한 목표에 도달하는 것 분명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오늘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믿음이나 그러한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오늘 나를 통하여 활동하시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광야 그곳 참으로 힘이 들고 어려운 곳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어려운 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들어지도록 연단하여 주십니다. 백성의 연약함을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쉼없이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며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하여 주십니다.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임마누엘의 말씀으로, 임마누엘의 역사로 오늘 굳건하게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그 놀라운 동행과 그 역사, 나를 인도하여 주심을 믿으며 우리의 삶이 승리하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는 귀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